자, 오늘은 음, 원과 부채꼴에 대해서 한번 어, 개념 설명을 하고자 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제일 먼저 자, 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자, 그럼 원이 뭐예요? 원이 뭐예요? 그러면 우리가 뭐예요가 바로 정의지. 어, 정의롭다의 정의가 아니라, 그지? 어, 정할 정자에다가 뜻이자가 되는 거지. 그럼 원이 뭐예요? 라고 얘기하면 선생님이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 원이 뭐야? 그러면 대부분 이제 동그라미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원이란, 그지? 평면 위에, 평면 위에 한 점으로부터, 한 점으로부터, 점으로부터 보다 일정한 거리에 있는, 일정한 거리에 있는, 거리에 있는, 있는, 있는 점들의 모임이다. 점들의 모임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단은 평면 위가 되겠고요. 그지? 평면이란 말은 이제 투디, 투디. 어, 선생님 수업 시간에 얘기했지. 어, 투디를 얘기하고요. 평면이 한 점으로부터, 평면이 한 점이 뭐냐? 아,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원의 중심이 되는 겁니다. 원의 중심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일정한 거리. 선생님, 일정한 거리는 뭐가 되나요? 요게 이제 원이 만들어질 때 반지름이 되더라. 반지름이 되더라. 자, 그런 다음에 일정한 거리는 점들의 모임입니다. 점들의 모임 또는 점들의 자치에 되더라. 뭐 전, 점들의 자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인가요? 자, 그림을 통해서 설명합니다. 자, 이게 평면입니다. 이 칠판을 평면이라고 가정합시다. 평면의 한 점으로부터, 한 점으로부터 일정한 거리랍니다. 여기가 일정한 거리가 되겠지. 일정한 거리. 여기도 일정한 거리. 또 일정한 거리. 또 일정한 거리. 또 일정한 거리. 그럼 여기에 점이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데 이 점들의 모임이니까 얼마나 무수히 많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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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많겠지. 그지? 여기 있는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은 무수히 많을 겁니다. 그지? 그래서 바로 요 점들의 모임, 요 점들의 모임, 요 점들의 모임이 바로 원이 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요 일정한 거리는 뭐가 되고요? 반지름이 됩니다. 우리가 반지름 R로 표시를 하지요. 그지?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하고, 자, 요거 나온 김에 자, 두 번째 설명 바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라는 거지. 두 번째, 자, 선생님 그러면은 여기 자, 이게 빨간 거로 표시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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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우리가 뭐라면 원의 둘레, 그지? 어, 그래서 원의 둘레 길이를 우리가 원주라 그럽니다. 그래서 원의 둘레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 어, 원의 둘레 길이, 자, 원의 둘레의 길이 자, 이거를 우리가 원주라는 말을 씁니다. 자, 그래서 원의 둘레의 길이는 초등학교 육 학년 이 학기 과정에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배워둘 것입니다. 자, 반지름 곱하기 이 곱하기 원주율이요. 이렇게 배웠지. 그지? 근데 자, 고등학교 때는 요 반지름을 일단 R이라는 문자로 대체하고요. 자, 원주율이라는 거를 원주율이라는 걸 우리가 파이라고 쓰기로 약속합니다. 자, 원주율은 초등학교 때 배웠지만 삼 점 일사일오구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비순환소수, 즉 무슨 소리야? 무한소 중에서 순환마디가 없는 걸 비순환소수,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과정에 다시 배웁니다. 자, 그럼 무한소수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R 곱하기 이 곱하기 파이를 숫자를 맨 앞에 써서 우리가 그냥 이 파이 R로 표현합니다. 아, 그러면 결국에는 초등학교 때 했던 반지름 곱하기 또는 지름 곱하기 원주율이, 그지? 원의 둘레의 길이, 즉 원주가 되는데, 우리 중학교 때는요, 어, 중학교 때는요, 이 파이 R로 표현하더라. 요거를 잘 기억해 두도록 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또 선생님, 아, 이 원의 넓이는 어떻게 되나요? 원의 넓이, 어, 원의 넓이는, 원의 넓이는 또 초등학교 때 방식으로 한번 보면, 초등학교 때는 원의 넓이를 어떻게 설명했냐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라고 배웠습니다. 자, 근데 이게 중학교로 넘어가면 이 표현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반지름은 R이고요. 반지름은 R이고요. 원주율이 파이니까요. 우리가 이거를 파이 R 제곱이라고 표현하더라 라는 거 잘 기억하도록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따라서 원의 둘레의 길이 원주는요, 원주는요, 뭐가 되고요? 이 파이 R이 되고요. 자, 우리 지우다 했습니다. 아하, 이 파이 R이 되고요. 이제 자, 우리 원의 넓이는요, 원의 넓이는요, 뭐가 되더라? 파이 R 제곱이 되더라. 그래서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 그리고 원의 둘레의 길이, 즉 원주는 이 파이 R이라는 거 잘 기억해 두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는 부채꼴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부채꼴이 뭐예요 도대체? 자, 부채꼴을 한번 봅시다. 자, 부채꼴은 일단 정의 들어가겠습니다. 부채꼴은 자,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까 원의 중심이 있었죠. 여기서 선생님 이렇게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자, 원의 중심과 어, 부채꼴이란 원의 중심과 이 원위의 두 점, 그지? 어, 두 점, 그지? 두 점과 이렇게 이어서 생긴 요 도형, 그지? 어, 요 도형, 그지? 어, 요거를 부채꼴이라고 하고요. 또, 어, 선생님, 요거 말고요. 요거 말고요. 선생님 빨강으로 표시하는, 자, 원의 중심과 원위의 두 점과 이렇게 생긴 도형은 이쪽도 있잖아, 이쪽도. 으아, 그래서 요것도 부채꼴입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하면, 아하, 여기 노란색도, 노란색도 부채꼴이고요. 아하, 여기 빨간색으로 표현된 여기도, 여기도 부채꼴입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 수학 용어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여기를 중심각이라고 합니다. 자, 물론 이 노란 부채꼴에 대한 중심각이고요. 어, 그럼 선생님, 이 빨간 부채꼴에 대한 중심각은 어떻게 얘기하나요? 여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부채꼴이 어디냐에 따라서 어, 중심각의 위치도 변화하더라 라는 거 잘 챙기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자, 우리 여기 부채꼴에 여기 하얀 거부터 표현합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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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우리가 호라고 합니다. 자, 호라고 하죠. 그럼 호의 길이를 구하고 싶어요. 자, 그럼 호의 길이를 어떻게 구하나요? 자, 호의 길이는, 호의 길이는, 자, 이 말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 호의 길이는, 자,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합니다. 선생님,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요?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각이 육십 도일 때, 육십 도일 때, 그지? 여기가 호의 길이가, 호의 길이가 예를 들어서 십 센티미터였다고 가정을 합니다. 어? 그러면 선생님, 여기가요, 육십 도가 아니라 만약에 어? 삼십 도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다? 비례하니까 아하, 여기는 아, 오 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 아, 다시 무슨 소리예요? 자, 육십 도일 때 여기가 십 센티미터였다면 삼십 도일 땐 오 센티미터가 된다. 왜 그렇습니까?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하니까요. 자, 요거를 잘 이해해야 됩니다. 따라서 자, 호의 길이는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지. 자, 무슨 소리냐면 일단은, 일단은 자, 원주, 원의 둘레의 길이는 아까 방금 전에 배운 이 파이 알이 되고요. 그지? 그러면 호의 길이는 중심각 크기에 비례하니까 여기에 삼백육십 도분의, 그지? 여기에 있는 각, 여기에 있는 각을 선생님이 그냥 세타도라고 이렇게 가정을 합니다. 그럼 세타도가 되겠지. 아하, 호의 길이와 중심각의 크기는 비례하니까 이 호의 길이는, 그지? 이파이 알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세타다. 이렇게 되는 거지요. 그지? 자, 그럼 두 번째, 선생님 그러면 이 넓이를 구하고 싶어요. 자, 그래서 여기 밑에다 적습니다. 그러면 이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나요? 자, 한번 봅시다. 자, 그럼 부채꼴의 넓이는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가 원의 넓이는, 그지? 그러니까 또 여기서 한번 표현합니다. 자, 부채꼴의 넓이는, 자, 이것도 마찬가지, 그지? 어, 중심각의 크기에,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합니다. 아하, 그렇군요. 자, 부채꼴의 넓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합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린가요? 자, 여기다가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아, 부채꼴의 넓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한다는 건 무슨 말인가? 자, 여기다 한번 표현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하겠습니다. 반지름이, 반지름이 자, 삼이고, 그지? 중심의 크기가 삼십 도인, 자, 여기 요 하얀색의, 하얀색 부분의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원의 넓이인, 원의 넓이인 파이 r 제곱, 즉 파이 r 제곱에서 중심과 크게 비례하니까 삼백육십 도분의 삼십 도를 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하, 왜요? 부채꼴의 넓이는, 그지? 어, 원의 부채꼴의 넓이는, 자, 뭐야? 중심과 크기에 비례하니까, 아, 원의 넓이의, 그지? 삼백육십 도분의 부채꼴의 넓이의 중심각인 삼십 도로 표현을 하면 되겠군요. 그지? 그래서 원의 넓이는, 그지? 파이 r 제곱이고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일반화 시키겠습니다. 일반화 시킨다는 얘기는 이런 얘기입니다. 반지름을 r로 잡고 여기를 세타로 잡으면, 자, 원의 넓이는 파이 r 제곱이고 여기에다가, 그지? 삼백육십 도분의, 그지? 요 중심각 크기 세타도가 되더라. 자, 그리고 선생님이 수업 중에 얘기했는데, 자, 부채꼴 넓이 또 다른 것도 하나 있습니다. 자, 요번에는요. 자, 요번에는 중심각을 주지 않아. 중심각을 주지 않고 여기 하얀 걸 표시한 이 호의 길이를 줍니다. 이 호의 길이. 이 호의 길이를 우리가 보통 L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 반지름과, 반지름과 호의 길이만 주어졌을 때는, 그지? 부채꼴의 넓이를 어떻게 구한다고 배웠지? 어, 이분의 일 알엘이요. 이분의 일 알엘이요. 자, 그러면 왜 이분의 일 알엘인가요?
자, 우리가 수학은 어떤 성질을 증명하는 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지만 일단 선생님이 이렇게 같다라는 결론이, 그지? 어, 왜 그런지 같다라는 결론을 맞는지만 확인하면 이분의 알엘이 맞는 거잖아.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이 호의 길이를, 호의 길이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 파이 알에다가 삼백육십 도분의 세타라고요. 따라서 이 우변을 이렇게 정리를 하면 아하, 파이 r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세타가 돼서 동일하게 되는군요. 이렇게 결론에 이르게 되지. 자, 그러면 자, 막판에 이십 초 동안 방금 배운 거를 빨리 설명하면 이 사실만 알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원에서, 원에서 넓이는 어떻게 구하더라? 넓이는요, 파이 r 제곱으로 구합니다. 그러면 부채꼴에서는, 부채꼴에서는 어떻게 넓이를 구합니까? 아하, 파이 r 제곱에다가 자, 삼백육십 도분의 그 중심각의 크기 하면 되겠군요. 그지? 또 뭐다? 어, 이분의 일 알엘 하면 되겠군요. 자, 또 자, 원에서, 원에서, 원에서 원주, 원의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나요? 이 파이 알로 구하죠. 그럼 부채꼴에서 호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아, 호의 길이는, 호의 길이는 이 파이 알에다가 삼백육십 도분의 세타도를 곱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은 선생님이 지금 방금 칠판에 쓰는 요 내용만 정확히 숙지하면 나머지는 요거를 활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다루게 된다는 거 명심하도록 합니다. 바이바이.